아빠, 우리 아빠 여
아이, 졸려?
잠 깼어.
깼어?
응.
이건 뭐야?
방법 아니야.
아? 진짜 어디지? 거기 아닌 것 같은데? 어, 한, 더 올라가야 되네.
그럼 딸기 아이스크림 먹을래.
음, 그래? 라즈베리 소프트 아이스크림 이거 먹을래?
네. 네. 여기 앉고 싶다.
<laughs> 잠 다 깼어, 이제?
네.
향이 되게 특이하네. 카메라 의식한다, 카메라 의식. 카메라 의식. 진짜 귀엽지?
맛있게 먹는 거 보여주세요.
나도 그거 마셔볼래.
음, 엄청 고소하다. 음,
맛이 완전히 다르네. 두 개가.
완전 다른데. 나는 되게 초콜릿 향 나는 커피를 좋아하거든. 이게 딱 그런
이게 좀 산미가 있네. 음, 확실히 맛이 다르네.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붓는 건가?
묵직한 산. 음,
잘 부을 자신이 없네. 어, 부어줘.
나도 잘 부를 자신이 없어.
음. <clears throat> 맛있네. 물 주고 오니까 좋네. 붐비지도 않고.
원래 줄 서야 되는데.
음. 술 마시니까 확실히 다르네.
그 똑같은 커피라도 근데 누가 내리느냐에 따라서 핸드드립 맛이 달라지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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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오늘 담배도 안 갖고 왔네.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근데. 어? 고기 줘야지.
그러면 여기 같이 가야지.
마이, 마이. 마이세요, 마이. 응, 가요. 마이.
되지.
뛰면 안 돼, 작길에서.
저 양이 보인다. 젖소도 있네. 젖소 아니구나. 말이구나, 말.
하지만, 그래도 멋있네.
응. 멋있지?
네. 첫 번째. 안녕하세요. 와, 이게 마차로구나.
음, 마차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거야. 오, 예쁘다. 바람개비다, 바람개비. 저 바람개비. 되게 많네, 바람개비.
스키.
멍멍이들아, 안녕.
손, 손 대면 안 돼. 잘못하면 문다.
와, 안녕.
안녕. 안녕. 인사해줘.
안녕, 얘들아.
안녕.
얘네들 먹는 거 먹이 주세요.
안녕하세요.
음, 어쩜 이렇게 귀엽지?
얘들아, 이거 먹어.
웃기는 거 싫어. 글을 좀 읽어.
아,
블랙로우.
이것도
진짜
안녕.
먹어.
귀여워. 어떡해.
와, 너무 귀엽네.
진짜. 음. 너 염소한테도 들이받쳤지, 저번에?
봐봐, 코가 시,
네.
진짜 코가 시커매.
양도 그래, 양도.
어떡해, 진짜 귀엽다.
어떡해. 너무 귀여워서.
오, 귀여워.
어머,
얘 고개를, 고개를 삐쭉 내밀면 안 돼, 얘.
얘들아. 얜 두부야, 이름이.
어떡해, 이거.
아니면 여기 먹이통에다가 여기 부어주면 되잖아.
먹이통?
음.
아, 먹이통에 부어주면 되겠네.
그럼 네가 주는 느낌은 없다는 거.
아니, 손으로 하면은 또 그러니까.
쟤, 쟤네도 지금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다.
훈이가 여기 위에다 이렇게 뿌려줘. 통에다가. 그렇지.
우와, 저기가, 준아, 저기도 애기들이 기다리고 있다.
음, 저기도 주자.
어, 저기 돼지도 있.
저, 여기도 먹이통 있어, 훈아.
어, 근데 돼지는 주면 안 돼.
여기 먹이통 여기다가 주면 돼, 훈아. 일로 와.
여기도 있다.
요 위에다가 해줘.
어떡해? 여긴 좀 큰 애들이다.
응.
어.
어휴, 좀 무섭지?
네.
좀 무서우니까 아빠가 주, 줄 테니까 봐, 먹는 거. 이렇게 주면은 먹어.
얘네 어떡해.
바닥에다 주면 근데 다칠 것 같은데, 애들. 아빠가 줄게, 아빠가. 넌 너무 위험하다.
아빠가, 아빠.
응.
훈이 저쪽에 애기 양들한테 줘. 얘도 여기도 나와 있네, 애기 양.
애기, 애기들아. 내가 주는 거 잘 먹어야 돼.
잘 먹어야 돼.
얘들아.
애기 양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삐집고 나오는 거 봐.
훈이가, 훈이가 줘봐. 응.
자,
너무 조금 주는 거 아니냐? 좀 많이 줘야지. 손 가까이 하면 안 돼. 손, 손 물릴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던져줘.
자, 여기 먹어.
좀 가까이 줘야지.
그럼 좀 더 많이.
나이 너무 멀리 줬잖아. 그렇지.
먹어.
안녕. 많이 주면 되지. 뒤로 나와.
어.
어휴, 큰 애들이다. 어휴.
좀 가까이. 자,
너무 조금이어서 안 먹나 봐.
너무 조금?
음.
그럼 좀 많이. 자, 얘들아.
여기 놔줄게. 먹어, 얘들.
예.
아이, 너무 멀다. 얘네들 못 먹어. 그렇게 멀리 주면.
그럼 이만큼.
너무 멀어.
좀 가까이 줘야지.
음.
그래.
제, 어, 훈이가 줘. 여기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뿌려줘. 훈이가 자, 남은 거 싹 다 뿌려줘.
야, 니 발에다가 다 뿌리면 어떡하냐?
<laughs>
쭉 밀어줘. 한 번에. 그렇지. 됐어, 됐어.
와, 애기들 완전 잘 먹어.
잘 먹는다. 잘 먹지?
애기 양들 완전 잘 먹네.
여기, 여기, 여기다 버리면 되겠다. 그렇지. 자, 가자. 아기 돼지다, 아기 돼지.
애기 돼지들아, 안녕?
물릴 수 있으니까 너무 가까이 가지 말라요. 매. 매.
애기 병아리들 귀엽네.
오, 여기 토끼 있다, 토끼.
토끼.
토끼랑 아기 오리다, 아기 오리.
애기 오리들아, 안녕?
응.
얘들아, 와,
끝에 잡아야지. 막대기 끝에 잡아. 어.
놓치고 여기 말 세가지고.
또 줘. 멀리 잡아, 멀리. 거기다 이렇게 줘, 여기다. 요 사이로. 무서워?
와,
막대기 뺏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그냥 줘도 괜찮아요. 얘네들은 어차피 알아서 먹을 거예요.
지들끼리 싸운다, 야. 서로 먹으려고 싸운다, 야.
얘들아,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먹어.
아, 얘네 막대기 지네가 알아서 뺀다. 여기 막대기 자네들이 엄청 많네.
그런가 봐.
그런데 좀 귀엽긴 하다.
귀엽긴 하다.
오, 얘는 뿔 있다, 뿔.
오! 얘, 얘, 얘가 대장인가 봐. 우와. 나 이,
무서워서 난 갈래.
거기서 봐. 오, 진짜 얘는 뿔 있네. 쟤도 뿔 있네.
어디?
얘는 뭘 그렇게 파먹어?
도망, 도망갈래.
<laughs> 겁둥이.
이쪽으로 가자.
어, 여기 뭐 시냇물도 흐르고 좋네. 시냇물이 쫄쫄쫄쫄.
근데 물기 꿀 좋아, 이거.
아, 이런 꽃도 있고. 가볼게요.
엉금엉금. 균형 잡으면서 엉금엉금.
엉금엉금.
달려라, 달려!
<laughs>
어디 가래? 몰라, 어디.
아, 아이 깜짝이야.
걔네들 아빠 괴물이라서 몰라.
야, 아빠 놀리지 마.
울리는 거 아니에요.
야, 젖소 무지하게 커 진짜.
진짜 커. 그냥 그 축사에 있는 소보다 얘네가 더 큰 거 아니야?
젖소 현진이.
미친놈이.
젖소 현진이. 현진이가 훨씬 작네.
양아!
개미만 하네, 훈이는.
엄마! 여기! 양아, 개미 있어!
진짜 강원도라서 좋긴 좋다.
좋긴 너무 좋다.
시원하지? 그늘로 들어오니까.
네. 아, 시원하다.
뱀딸기야 이거. 아무 맛도 없어 이거.
산딸기랑 비슷하게 생겼지?
네.
이 뱀딸기. 여기 막 벌레 붙어있는 거 보이지? 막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우유 우유 뱀이다. 아, 얘는 진짜 진짜 크다 얘는 말이.
가 봐.
야, 와, 다리 굵기 봐.
와, 너 가까이 가면 안 돼?
파리도, 파리까지 있네.
와, 허벅지 굵기 봐. 뒷굽 봐. 아, 쟤, 쟤 다쳤다, 근데.
어디?
까졌다.
어디?
발 있는데 까졌어.
헐. 어, 뭐.
아니야, 먹이 없어. 먹이 없어. 오지 마, 무서워.
통 안에 들어가서 좀 쉬어. 아이고.
엄마 화장실 가고 싶어.
화장실 저기 있어.
아빠, 찐득이벌레 무덤 만드는 거예요. 아빠, 찐득이벌레 무덤 만들어 먹는 거예요. 와, 그. 짜잔. 아빠 어때? 찐득이벌레 무덤.
잘했어.
아빠, 저 이거 앉아서 할 수 있어요.